자, 업데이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마력연구 최대 성장 단계 학자 해가지고 우리 십오 단계까지. 근데 기존에 있던 구슬로 하는 게 아니고 기존에 있던 구슬하고 마력의 정수 마일리지로 살 수 있는 걸로 해가지고 재료로 해서 이거를 만들어야 되더만. 거기다 플러스 이제 골드까지 들어가서 여러분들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냥 창조의 마력 구슬로는 올릴 수는 없다. 그래서 지금 하나도 안 올렸거든요. 저도 패키지 먼저 사고 그 다음에 창조랑 빛발에 근데 고대 마력 구슬 이제 골드 있는 데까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게헨나 보스라 그 다음 상점 다이아, 상점 마일리지로 이제 얘를 살 수가 있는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신규 형상 팔 종 추가해가지고 전설 등급, 영원한 절망의 지배자, 구원자, 그 다음 예언자, 정복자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룩이 저는 왜 이렇게 조금 그렇긴 한데 이게 왜 이렇게 깻잎을 붙인 것 같처럼 이렇게 보이지? 남캐는 어떻게 생긴 거지? 영어도 네 개 더 추가되고, 그리고 우리 기능 개선 변경사항 해가지고 원래 기존에 경험치 보관이 스무 개였는데 변경 사십 회로 은갈치록 같은 느낌이에요. 은갈치록에다가 이제 깻잎 한 장 씌워놓은 것 같은 느낌. 남캐가 난 오히려 궁금한데 내가 역캐여서 그런지 이런 거는 볼 수 있는데 여러분 남캐는 어떻게 돼 있을란가? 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우리 상품 안내에서 퍼스트 블랙코인 패키지 삼만 사천 원짜리 서버당 오 회, 그 다음에 미스터 블랙코인 패키지 구만 구천 원짜리 서버당 이 회 해가지고 총 패키지가 여러분들 한 사십만 원 이하로 나온 것 같은데? 사실 저 블랙코인으로 저번에 우리 설화에 이제 추석 기념 때 해가지고 뽑기 있었었잖아요. 제작으로 할 수 있는 거. 근데 저번보다는 확률이 상당히 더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원래는 우리가 전설 천장을 받으면 오십만 다이아를 써야 되잖아. 근데 오십만 다이아를 여기다 쏟으면은 케어 포인트도 올라갈 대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두 개 뽑을 수가 있어서 총 세 개를 가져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 자, 일단은 결제를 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력연구 이거 제작을 하려면은 재료, 마력정수, 게헨나 보스한테 나오는 건데 다이아 스물다섯 개에 백 다이아? 아, 무조건 사야 되지 이런 거는. 또 웃기게 골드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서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를 저렇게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을 것 같은데? 구슬을 일단 사지 말아보세요. 구슬 재테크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일단 멈추세요. 정수가 한정적이어가지고 뭐 마일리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산다 한들 골드로도 쓰고 해야 돼서. 아, 이거 고급 창조의 마력구슬이라고 기존에 있던 이제 창조의 마력구슬 플러스 마력의 정수도 어디서 나오냐, 게헨나 보스 매주 열두 번밖에 못 사요. 스물다섯 번씩 열두 번. 그럼 몇 개죠? 삼백 개. 그 다음에 골드까지 해가지고 하나 만드는데 이만 골드씩 상당히 많이 들어가. 빛바램부터? 그러네. 우리는 스킬로 잡아야 되니까 빛바램부터 가야 되겠네. 바이퍼라 스킬로 잡아야 되니까. 근데 게헨나는 또 안 나왔네요. 게헨나 십오 단계까지는 안 나왔고 세 개만 나왔네. 자, 일단은 패키지를 좀 결제를 할게요. 이거 패키지를 샀을 때 형상 하나 만들 수가 있나? 지금? 추가로 더 뽑아야 되죠? 전설 형상. 아, 소환권 세 개. 형상 조각으로 이거 해가지고. 야, 뭐야? 전설. 야, 일 퍼센트의 확률로 전설 세 개를 가져갈 수 있는, 한 명 이미 뽑았어요 저희 서버에서. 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뽑은 사람 누구냐? 우리 혈원 아니야? 서버면은? 패키지만 다 사면 패키지 다이아로 상자 사면 삼십오 개짜리 삼십 퍼센트짜리 한 번 도전할 수 있다. 야, 근데 이게 전설 형상도가 다섯 개 들어가는데 얘가 일 퍼센트인데 얘가 뽑히면은 전설 세 개예요. 피해 형상. 어, 야, 너무, 어, 너무 여러분 좀 너무 그래. 좀 너무 약간 은갈치 같아. 너무 적나라한 것 같아요. 나는 패키지 전부 사고. 육십만 다이아 쓰면은 확정권 두 장에 확률 삼십 퍼센트짜리 두 개 성공한 다음에 포인트 점수까지 오 전설을 가져갈 수 있다. 근데 야, 진짜 저거는 구미가 땡기는 게, 추가로 이제 만약에 더 뽑기를 진행하실 분이면은 지금 안 하는 게 조금 호구야. 나중에 하면은 이제 가져갈 수 있는데 못 가져가는 거잖아. 저게 언제까지지? 저 이벤트가 십이월 칠일? 십이월 칠일이네요. 뽑기권도 주고 불프박스. 여기서도 여러분들 전설 탈거 소환권도 나오네. 오히려 그럼 여기서 노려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여기는 영웅도 들어있는데? 영웅 세피라 아칠루트? 저번보다는 확실히 구성이 너무 좋아졌다. 저번에는 여러분들 그 이제 뭐였냐, 깻잎 같은 걸로 해가지고 영웅 아칠루트 세피라 도전 막 이런 거였었잖아. 그래도 요거 자체가 자체가 많이 좋아졌네. 라인업이 좋아졌다고 해야 될까나? 확률? 확률 한번 봐보자. 영 점 영영영일. 근데 안 나올 것 같죠 여러분들 이거? 제가 한창 룰렛 미션을 받았을 때요, 계곡 입수가 영 점 영영영일이에요. 똑같은 확률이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번지점프도요, 예전에 번지점프 룰렛 받아가지고 우리 육십삼 미터에서 제가 뛰어내렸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였는데 그게 당첨이 돼가지고 그게 아마 칠만 원에 당첨이 됐을 거예요. 한 번 도전하는 데가 이천 원이었으니까. 패키지 까볼게요. 추가로 여기서 이제 패키지를 얼마나 올릴지 가보도록 할게요. 케어 포인트가 천삼백 점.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확률로 전설 형상 소환권, 그 다음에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탈거 소환권. 저 사실 영웅 예치라 소환권이어도 이런 거라도 나오면 나 너무 좋긴 하거든? 그러니까 이런 잡동사니만 안 나오면 돼. 이런 것들 그냥 뽑기권만 좀 나왔으면 좋겠어. 응? 가볼까? 자, 가볼까요? 가보자. 기존에 모아놨던 것들도 같이 이렇게 좀 잠금 좀 풀어주시고. 테토녀니까 한꺼번에 깎게 여러분들. 아! 이거에서 어떻게 나오는 거야? 씨발, 나온 사람들 뭔데 도대체. 추가로 여기서 코인 사가지고 하면 되는 거지? 아직 블랙박스 남아있습니다. 살 게 남아있어 지금. 다이아가 좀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몇 개를 사야 되는 거야? 몇 개 사야 되냐? 제작. 아, 블랙코인으로 이것도 만들 수가 있네. 야, 이거 존나 혜자다. 형상 조각도 주는구만. 코인으로 갖다가. 블랙박스. 차라리 형상 조각 이백 개, 백이십 개, 오십오 개. 이건 무조건 확정으로 주는 거잖아. 오십오 개. 그러면은 이거를 일단 제작을 다 해보고, 어차피 얘로 코인으로 갖다가 얘를 제작을 꼭 해야 되는 거잖아. 어차피 조각 때문에 필요해서. 맥시멈 열한 개거든요?
대작 들어가서 스물여섯 개? 제법이 더 싸게 먹힐 것 같은데? 왜냐면 제가 형상이 아직 바이퍼 일 티어가 또 안 나왔어요. 바이퍼 일 티어 얘가 안, 안 나와가지고 우선 뽑기값 해보고 후려치자. <laughs> 일단 한번 해볼게. 뽑기권 있으니까요. 나 이제 뭐 탈 걸로 가야지. 뭐 형상은 많이 했으니까. 뭐 여기서 사실 영웅 하나 떠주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어, 불알 잘 나오고요. 야, 이거 영웅 뜰 것 같은데 얘는? 음. 아, 왜 이렇게 잘 나와? 여거를 형상으로 가야 돼, 근데 내가? 아, 나 이제 탈 걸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사실? 나 탈 게 너무 없어. 탈 거 그리고 세 번 남았거든요? 형상이 아마, 아, 얘도 두 번 남았네. 그럼 얘를 한번 가는 게 낫긴 한데. 그 형상 뭐 영웅이라도 하나 나오면 전설 도전이라도 되니까. 혹시 모르지. 천장치기 전에 또 전설 하나 나올 수도 있잖아요? 오늘까지만 이제 형상으로 밀고 저거 천장 받을 때까지만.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겠냐? 어, 뭐죠? 하하이. 네? 아니, 근데 영웅은 하나 나올 것 같은데? 뭐 안 나오겠냐, 설마. 희귀가 너무 안 떴다. 세 번. 뭔데? 오케이! 어? 이번에! 어, 이번에 추가된 친구 아니야? 처음 보는데? 맞지? 빵꾸지, 얘. 아, 아니네. 아, 아니네. 아, 이런 친구가 있었구나. 아, 씨. 잠깐만, 도감. 피브이피피에네. 야, 뭐야. 이거 전설 도전 가는 게 맞지? 야, 이씨. 전설 도전이지. 무조건. 가자! 아, 여기서 전설 나와가지고 붕붕 오빠 배 존나 아프게 해야 되는데. 아. 야, 맞아있는 사람이잖아. 아, 쭉쭉 좋구요. 어? 천장 치기 전에 한번 가자. 아, 야, 존나 빨리 내려왔어. 씨, 이거 올라가는 패, 패턴인데? 올라가는 패턴인데요? 아, 이빨. 아, 또 똑같은 거 나왔다. 한 번만 돌려볼까? 아, 일단 얘는 보류 한번 해보자. 일단 이 친구 보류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 이거 있잖아. 아, 나는 근데 불풀 이 박스에서 스물여섯 개 태우면은 뭔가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아닌가? 아, 이거 다섯 번 중에 일 퍼센트. 아, 매렵네. 아, 왜냐면 서버에 또 뽑은 사람 있잖아. 일 퍼센트인데. 여기서 우리가 추가로 아홉 개 더 필요하니까 백팔십 곱하기 구. 천육백이십 개. 근데 내가 지금 칠십 개 가지고 있으니까 천오백오십 개. 야, 뭐야. 다음 주에 또 나올 거니까 많이 들어가네, 생각보다. 저거 전설 확정을 하나 하려고 하면은 보다 많이 들어가네. 전설 하나 뽑을 줄 알았거든. 대작 백팔십 개 나누기 열다섯, 열두 개. 아, 열한 개네. 코인팩 열한 개 주는 거네. 아! 아, 그럼 별로 안 들어가네. 하나에 백오십 개니까. 아, 이렇게 하니까 별로 안 들어가네. 그러면은 열 개만 사면 되겠는데? 만 팔천 다이아 열 개 사고 여기서 그냥 백칠십 개 나왔고. 나오겠냐? 아, 나 전설 그래도 형상 이번에 추가됐으니까 아, 뭐 맛이나 좀 볼라고. 어? 케어포인트도 어차피 올라가고 하니까. 애신이 유언 사신다던데 누가요? 아니 어떤 X가 제가 유언 산다 그러죠? 전 이미 너트 여러분들, 아, 너트 좀 할게요. 장판 이번에 추가돼가지고 이거 좀 해야 돼. 제작에 그래 이거 열 번 맞죠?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야, 근데 이렇게 하는 거 진짜 해자네. 우리가 고민해봐야 되는 거는 여기까지는 형상으로 밀긴 해야겠다. 아, 영웅 좀 떠주면 얼마나 좋냐. 이렇게 해도 확정은 안 될 것 같은데. 오. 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일단 전설은 하나 확정입니다. 야, 이 삼십 퍼센트 야. 여러분들 뭘 쫄아. 삼십 퍼센트인데 신화도 뽑은 사람인데. 나 쌍신화도 뽑은 사람이야. 바로 간다. 음, 저 쌍신화도 뽑은 사람이에요. 서버당 한 개? 내가 여기서 한번 뽑을 수 있다는 거잖아. 자, 삼십 퍼센트 확률 지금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이럴 거였으면 불빛 박스 했지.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아, 왜 이렇게 안 되는데. 이거 형상 조각으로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거 없어? 이게 근데 해작이네. 내가 또 그리고 이게 한 번 남았어. 이 참아? 한 번 도전하는데 백팔십 개, 열여덟 개를 사서 백 개. 아, 안 나왔네. 확정권은 안 나왔고. 찌는 않네. 여기서 나온 사람 있나요? 이 박스는 진짜 확률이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고 영웅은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인가 그러거든? 제작. 여덟 개 제작하고. 사실 나는 신화가 두 개 있어서 아무 상관없어. 근데 이게 좀 더 싸고 하니까 영웅 한 마리만 주세요? 어려운 거 아니잖아. 어, 좀 불알이 이거 품절이 됐나 이거. 왜 상자가 어디 갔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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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갈게. 한 세 개 먹을게요. 아, 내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왜 내가 안 나올 거라 생각하는 거야? 그 도전하는 사람이 가져가는 거예요. 첫 번째 실패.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실패. 아직 두 번 남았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진짜 싫어. 진짜 싫다고. 왜 이렇게 사람 진절머리 나게 해. 두 개만 더 살까? 어, 뭐야? 여기 합성으로라도 잘 떠야 되는데. 와, 진짜 합성 세 개. 일단 영웅 확정. 헉! 어! 아, 얘 아닌가? 아, 은갈치 아니네. 아, 놀랬다. 아, 씨부랄 거 놀랬네. 아, 그거 두 장 모자르잖아. 또 이렇게 되면은. 근데 천장이 코앞이라고요! 진짜 애매하잖아. 근데 나 지금 다이아 지금 만 팔천 남았거든? 아니, 그냥 여기서 전설 떠주면 얼마나 좋아. 그냥 여기 클릭 했을 때 말이야. 아! 이렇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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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야 나야! 야, 뭐야? 야, 뭐야? 아니, 씨. 야!
벨리안 뱀이야! 알겠어! 뱀피르의 딸이야! 내가 넷마블의 딸이다! 자, 끝났습니다. 서버 저작수 제가 마지막으로 가져가면서 전설 세 개! 요정애쉬가 가져갑니다! 정확하잖아, 여러분들. 미친 것 같아! 저! 뭐야! 아, 미친 것 같아, 진짜로. 소름 끼치게 여러분들, 나 신화도전 된다. 나 존나 어안이 벙벙해, 여러분들. 짜투리 남았길래 이렇게 뜨면 얼마나 좋아 하면서 그냥 딱 클릭했거든? 근데 나왔어, 갑자기. 잠시만요. 아, 나 이렇게 나올 줄 몰라가지고. 얘네들도 한 번씩 돌려야 되고요. 아, 제법 비용이 없네. 어, 은갈치! 나이스! 은갈치 나이스! 깻잎 떴다.
잘 뜨네.
얘도? 아, 그러면 얘 그건데? 합성재료인데? 근데 삼전설 아무 상관. 기분이, 기분이 좋아요. 아, 근데 나는 여러분들 구락 아니라 만약에 저거 신화재료로 해가지고 만약에 도전했었으면 나 뭔가 신화 나왔을 것 같아. 어, 또 이게 바이퍼께 나왔네? 근데 아직도 일 티어 여러분들 바이퍼는 나오질 않았어요. 얘가 나와야 좀 연결효과를 좀 많이 볼 텐데 빨간색이 이렇게 하니까 또 이쁘다? 아, 얘네들 이렇게 보라색으로 돼 있어서 좀 별로고 좀 괜찮네. 얘 괜찮다. 어차피 천장도 한 장 남은 거 아님? 어, 천장 하나 남았어. 그거 무조건 신화재료 나옴. 그럼 신화 도전해버림. 신화도전도 안 됨. 신화도전 안 되면 그냥 제법하면 돼요. 제법해서 초월하든 장판하든 아무 상관. 아무 상관. 신화 도전해버려 했는데 또 일 티에 나와버려. <laughs> 존나 잘 나왔다, 씨. 근데 미쳤다, 진짜. 어, 진짜 미친 것 같아. 어떻게 저게 나오냐고. 어떻게 저게 나와요, 여러분. 어, 나 지금 존나 어안이 벙벙해. 저 오 퍼, 저 진짜 일 퍼짜리가 저게 나오냐고. 내내 다 실패하다가. 자, 십 분 뒤에 우리 보스탐이네요, 여러분들. 아, 사자가 내가 안 나와가지고 그랬구나. 야, 오늘 얼마 본 거야, 진짜로. 아, 그리고 마일리지로 이거 다 사면 되는 건가? 마력의 정수주머니? 다 사, 마일리지로? 오케이. 얘가 백오십 개까지도 나오거든요? 백오십 개인데 그래도 뭐 평균 한 칠백 개 이상 나오면 평균이겠네? 오십오 퍼센트. <laughs> 너무 잘 돼버리니까 조금 그러네요, 여러분들. 아, 뭐야, 오십오 퍼센트인데 오십오 퍼센트 두 번 실패했어. 그래, 뭐 재물이라 생각하지 뭐. <laughs> 이런 거 여러분들 아까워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제가 오늘 얼마를 벌었는데. 아, 오늘 기분이가 존나 좋지. 기분이가, 기분이가 그냥 좋은 게 아니라 존내 좋지. 아, 네 번만 뽑기 더 하면은 또 영웅 영상 추가네? 어! 잠깐!
야, 잠깐만. 이게 또 그러면은 이걸 내가 뽑기를 할 수밖에 없잖아. 천장이거든요, 실패해도? 영웅? 야, 나는 진짜 오늘 뭔 날인가? 야, 전설, 전설 한 장 더 추가네, 오늘? 확정. 한번 돌려보기는 해야 되나? 아씨, 애쉬야. 전설 받는 게 맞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아, 전설 코앞인데. 아, 전설 받는 게 무조건이지. 맞지, 맞지. 아, 이상한 생각 할 뻔했어. 지금은 이걸 받는 게 맞는데. 야, 씨, 오늘 뭔 날이냐? 제작? 근데 이거 해가지고 하나 더 사서. 아, 이게 탈 걸로 나왔네. 이거 점수 먹어야 되는데. 야! 얼마죠? 쟤 안 되겠다. 이거 지금 결제해야겠다. 아, 나 이렇게 오늘 뭐 패키지 이상으로 결제할 생각이 없었었는데 이거 뭐 오늘 되는 날에는 해야지. 아, 맞잖아요. 되는 날에는 해줘야 되는 게 맞아. 가자! 따따따. 어, 뭐임? 왜 세 장임? 가자! 근데, 근데 실패 안 하고 그냥 여기서 또 떠버려라. 실패 안 하고 그냥 여기서 떠버려라! 아, 전설도전이요. 신화도전 아니고 전설도전. 전설 떠버려라! 아! 아, 안 떴어, 안 떴어. 안 떴어. 영웅황자에다가, 그 다음 전설. 아, 이 친구는, 어? 새로 나온 친구 같아, 내 얘가? 아, 아니네. 오늘 사전설? 오늘 사전설 맞나? 이거까지 해서 사전설, 삼전설 플러스. 야, 어떻게 하루에 오십만 원 써가지고 사전설 뽑아버리냐? 아, 제발 신화재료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은갈치 가자! 은갈치! 어, 바이퍼 거네? 아, 잠깐만! 있는 건데? 바이퍼? 아, <laughs> 뭐야. 초월해야 되나? 얘는 재소환 한번 돌려볼게요. 이번에 이제 추가로 된 것도 영웅도 있어가지고. 야, 초월하면은 여러분들 백육만 되겠지? 방어 이십사인데? 나머지들 합성해주고. 야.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백육만이 달성되었습니다.
지금 받아야지. 일 프로짜리 세 장 아니야? 만만나야.
뭔데 전설은 또?